오월, 오월 육일 날 그 고추 파종하고 지금 한, 한 오십 일, 오십 일이 좀 넘었, 넘-, 넘었네요. 그동안에 그 우리 화분에서 자란 그 작물을 소개하겠습니다. 지금 고추 오이를 심어가지고 지금 보다시피 넝쿨 이만큼 지금 내려앉히고 좀 못생겼지만 오이는 매일 따먹고 있습니다. 지금 그동안에 도마도가 좀 많이 커가지고 내일 아침에는 저 빨갛게 익은 도마도를 따먹을 수 있습니다. 그동안에 고추가 많이 우거졌어요. 지금 고추대가 안 보일 정도로 올라왔습니다. 도시에서 이 화분에서 고추를 키운다는 게 막상 해보니까 엄청 힘들어요. 이게 도시에는 병충해가 없, 없을 거라고 이 생각하시는데 있을 건 다 있고 찾아올 거 다 찾아옵니다. 지금 뭐 바이러스하고 싸우고 지금 뭐 벌레하고 싸우고 하는데 지금 뭐 이렇게 고추는 나름대로 주렁주렁 달렸어요. 지금 처음에 그 고추대가 잘, 고추대가 양상하더니만 지금 현재 이렇게 아주 어지간한 고추밭이 됐습니다. 저 고추라는 작물이 화분에서 키우기가 참 힘든 게 저 뿌리가 뻗어나갈 수 있는 게 한계거든요. 저게 저게 꽉 차면은 노지에서만큼 그렇게 그냥 울창하게 그거는 좀 안 되더라고요. 작년에 해봤더니 어느, 어느 높이까지 자라고는 더 안 자라더라는 얘기죠. 여기 지금 제가 취미로 하고 있는 요 국화, 지금 그동안에 좀 삽목해 가지고 좀 하나씩 하나씩 지금 늘려갑니다. 색깔별로 해서 이렇게 지금 삽목하고 남은 거 해서 이렇게 요거 국화 화분 한 삼사십 개 만들어서 좀 친한 사람들, 친구들한테도 좀 논아주고 자랑도 하고 그러려고 하고 있습니다. 고추밭이 제법 좀 우거졌죠?
아주 병충해하고 바이러스하고 지금 싸우는 중이에요. 뭔 아주 그냥 아침마다 눈 뜨면 올라와서 이게 보는데 이 병충해가 찾아오는 거, 이거를 조금만 방심하면은 이 바이러스가 오더라고요. 지금 살짝 바이러스가 와가지고 바이러스 약 치고 지금 매일 관찰하고 있습니다. 상추는 이제 거의 끝물 갑니다. 이제 매일 따먹다 보니까 이제 상추 대도 올라왔고, 요건 겨자채인데 시즌 받으려고 지금 꽃, 그냥 꽃대가 올라왔어요. 이 겨자채가 나름 그 쌉쌀하니 상추보다는 좀 다른 맛이 있더라고요. 요거는 이제 실험적으로 여름에 한번 키워보려고 상추 모종을 지금 만들어 놨어요. 근데 저게 성공하면은 여름에도, 한여름에도 상추를 먹을 수 있는 거고, 여기 지금 애호박 하나 심었는데 먹음직스럽게 지금 열리고 있어요. 이거 보세요. 그죠? 먹음직스럽죠? 지금 넝쿨 타고 가라고. 이거 모종 하나가 꼴 같지 않아 가지고 그냥 방치했는데 나름 지 나름대로 또 살아나 가지고 지금 막 뻗어나가고 있습니다. 요 박이 아 이제 제법 우거졌어요. 이제 보세요. 한낮에 완전히 그늘 만들어 놨어요. 저기 박도 하나 열리고 뭐 조그만 박들, 뭐 쪼랑박서부터 시작해서 막 달리고 있어요. 뭐 그늘도 좀 쳐놓고. 요건 좀 색깔이 달, 색, 또 다른 색깔에, 요건 노란색 국화 그 지금 삽목 해놓은 지 지금 오 일 된 겁니다. 강낭콩은 이제 수확할 때 됐고요. 제법 많이 달렸어요. 지금 우리 먹을 그 콩은 나오겠더라고요. 요게 커피나무인데요. 얘도 바이러스에 걸렸어요. 요거 바이러스 약을 갖다가 이제 쳐가지고 이제 다 주, 다 쭈글쭈글 다 죽어가는 거 이제 겨우겨우 지금 살리고 있습니다. 지금 이 버리기엔 너무 아깝고, 이 보다시피 해마다 이 꽃 피고 좀 열매도 열리고 그래가지고 했었는데 올해 이게 무슨 바이러스인지도 모르고 지금 바이러스 약 치고 해서 겨우겨우 지금 살려놨습니다.
화분에서 도라지 여기 이 년 된 건데요. 너무 베개 심어 가지고 아 이거 내년에는 좀 요 이만큼에서 이제 화분 한 개 더, 더 만들어 가지고 분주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 옥상에서 이것도 이 농사인데요. 이거 어디 가지도 못해요. 이거 좀 아침에 일어나서 좀, 좀 돌봐놓고, 요건 이 따먹으려고 아사기 고추 하나 심어 놓은 건, 심어 놓은 건데 나름 이거 아주 엄청 많이 달리대요. 이 고추, 이거 아사히 고추 이거 집에서 화분에서 키워 가지고 이건 한두 개 키워서 그거 따먹을 그 제가 추천합니다. 이거 아주 매일 따먹습니다. 이거 아사히 고추 맛있어요. 봄철 가을철 되면은 여기 또 그 국화가 좀 장관을 이룰 겁니다. 그때 다시 한번 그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